쉬면서 돈을 번다 이거야. 정말 정말 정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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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는 거를 못해.
자꾸 나를 벗기려고 하는 알바. 성범죄에 해당될 수 있어.
아니 어디까지 벗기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시청자들이 굉장히 질문을 많이 해주셔. 뭐 에버랜드 어때요? 캐리비안베이 어때요? 그 나이 때 알바를 시작하면 어떨까요?
꿀알바가 뭐가 있을까요? 그런 분들에게 성향에 맞게 이런저런 알바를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소개하는 입장으로 왔다.
정답이야.
근데 자꾸 뭐가 자꾸 움직이는 이 <laughs> 정체불명의 판때기는 뭘까?
살아있어. 특별히 모셔왔어. 소개해주고 싶어가지고 더 잘 소개할 수 있는 무언가를 준비해왔어.
아,
알바 박스!
오, 꿀알바의 키워드가 가득 담겨있는
알바 박스. 그럼 사실 지금 굉장히 힘들어하고 계시거든. 판넬 들고 계시느라고
손가락 3개로 잡고 있는 이 힘듦 보이지?
빨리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
빨리 빨리 하더라고.
나와주세요!
와!
괜찮아요?
아, 너무 좋아요.
아프지 않아요?
지금 되게 힘들어 보이는데?
에?
얼굴을 공개했으니까 한번 이 키워드 알바를 알바 박스에서 하나씩 꺼내서 보도록 할게. 첫 번째 키워드. 쉬고만 있어도 손님과 사장님이 좋아하는 알바.
손님이랑 사장님이 모두가 좋아한다는 거네?
이게 그렇지. 그러니까 쉬면서 돈을 번다 이거야.
비주얼적으로 하는? 뭐 피팅 모델 이런? 근데 피팅 모델 뭐 그럴 수도 있지.
약간 놀리는 건가 이거죠?
<laughs> 아니요.
두 번째 키워드. 멘탈이 정말 정말 강해야 하는 알바. 사실 알바는 다 멘탈이 강해야 하긴 해. 여기서 포인트는 정말 정말 정말.
정말 정말 정말
잘못하면 울죠.
그럼 세 번째 키워드. 피부 트러블이 오지게 생긴 알바.
화장 분장을 많이 하는 알바이거나 땀을 오지게 흘리기 때문에 피부가 싹 안 좋아지는.
파파존스일 수도 있어. 하고 나면 빵가루가 모공을 다 막아가지고 트러블 생기더라고.
아니 그건 아니에요.
<laughs> 손님이 많아야 일할 맛 나는 알바.
그러니까 힘든 일일수록 그걸 잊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많으면 재밌다. 약간 활동적인 알바인가 보다.
일할 맛 나는 알바.
지금 들킨 것 같은데?
혹시 본인이 알바? 자꾸 나를 벗기려고 하는 알바. 성추행? 성범죄에 해당될 수 있어.
아니 뭐 어디까지 벗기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괜찮은 수준이니까 꿀알바지 않을까. 몸이 좋으신가? 지금 여기 가려 있어서 하나도 모르겠는데
연기 잘하시네요.
<laughs> 내가 아닌 다른 자아가 튀어나오는 알바. 솔직히 손님들을 대할 때 내가 아닌 다른 자아가 나오더라고. 손님 딱 오시면 아, 네, 어서 오세요. 이런 식으로.
아우, 말하고 싶어 죽겠다.
<laughs> 근무 시간에 당당히 춤출 수 있는 알바.
이 키워드가 종합된 거는 야외야. 내가 봤을 때 야외에서 활동하는 거야. 약간 지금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를 못해. 지금 <laughs> 이런 거조차 이건 꿀로 승화시키는 이분의 정체.
무엇입니까?
뭐예요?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1년 동안 인형탈 알바했었던 김선웅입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와, 벌써부터 끼가 남다른 게 느껴지지 않나요?
달라 달라.
추리닝을 입고 오셨어요.
맞죠?
이게 알바 복장인 거예요?
예, 아르바이트 할 때 입었던.
탈알바 춤도 춰야 되고 하니까.
예, 약간 신축성이 또 있어야지 또.
아, 쉬고만 있어도 손님과 사장님이 좋아하는 알바라고 하는데
인형탈 알바잖아요? 뭘 해도 이뻐 보여요. 어머, 쟤 뭐야? 둘러싸죠.
아니다.
쟤는 물고기다.
아, 물고기다.
예, 물고기 탈이었으니까.
아,
더 중요한 건 건들 때 반응하면 안 돼요.
진짜 무심한 척.
쉴 때도 당당히 쉬시고 당당히 춤출 수 있는 알바.
네, 보통 인형탈이 있는 곳이 시내가 많잖아요.
아, 그쵸.
사람들이 많은 곳에 뚜껑뚜껑 하는 데를 좀 많이 틀어요. 빠밤 빠밤 빰빰 하면 속에서 안 돼, 하지 마.
중간 기억이 없어요. 나 뭐 하고 있지? 사람들이 이제 둘러싸고 있죠.
발라드가 나온다 하면 그냥 쉬는.
립싱크를 해줘야죠. 립싱크 마이크 필요 없습니다. 전단지 말아서 하면 돼요. 입이 여기 달린 게 아니라 여기 달렸어요, 위에. 제가 립싱크를 하는 느낌이 아니라 머리에 대고 이렇게 연기를 하는 건데.
그래서인지 손님이 많아야 일할 맛 나는 알바라는 타이틀이 붙은 것 같아요.
많아야
연극이나 뮤지컬이나 이런 무대 예술들은 관객들이 있어줘야지. 3요소거든요.
아, 무대 예술, 연극, 뮤지컬, 그리고 인형 탈알바.
저는 무대 배우 관객을 말했던 거였는데, 예.
기다려, 기다려. 다시, 다시, 다시.
아, 그러면 손님이 많아야 일할 맛이 나는데 처음부터 손님이 많지는 않았을 거예요, 분명히.
네. 맞죠. 근데 여러분들도 하기 쉬운 게 탈 자체가 귀엽고 하다 보니까 뭘 해도 예, 쓰레기를 그냥 다 주워요.
그 자체로도. 오.
많아지겠죠, 쓰레기가? 그럼 이거마저도 저 녀석 쓰레기를 줍잖아.
진짜 무엇을 하든 상상 이상의 것이 된다.
예.
지금 들은 자아만 해도 지금 굉장히 많거든요.
이제 인형탈을 쓰다 보니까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요. 햄버거 가게 아르바이트 하던 왠지 좀 동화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었어요. 편지를 썼어요. 말을 못하니까. 햄버거 10kg 줄 다 섰죠. 줄 다 섰고.
탈을 실제로.
아, 인형 탈을 다 쓰고 나서?
다 쓰고, 예, 다 쓰고. 딱 도착하면 햄버거를 이렇게 해서 골라요. 계산은 어떤 걸로 하실까요? 하면 이제 그때 쪽지랑 카드를 주는데 쪽지를 어떻게 쓰냐면, 안녕하세요, 저 물고기인데 이건 비밀이에요. 인어공주님보다 예뻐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잠깐만, 타이.
타이.
이게 먹혔다고?
아, 먹히진 않았어요.
<laughs> 이게 결과는, 아, 오케이, 오케이.
결과는 들어봐야 돼.
이게 뭐 결과가 어떻게 됐던 간에 즐겁잖아요.
아, 그쵸.
그런 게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또 나를 벗기려고 하는 알바.
나도 잠깐씩 막 벗기려고 했었거든, 일부러.
왜 벗기려고 하는 거예요?
정체를 알고 싶은 거지.
탈 안에 이렇게 뭐 얼굴 이렇게 갖다 대서 봐요, 저를.
그래, 이거 나도 해봤죠.
안 돼.
어렸을 때.
그래, 다 이거 사람들이 한다니까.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하냐면, 이제 어린 친구들은 그런 환상이 있어요. 탈 안에 잘생긴 사람들이 있을 거라는. 제가 밤 10시에 끝났는데 항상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누군지 한번 보겠다.
예, 보려고. 근데 머리를 드레드를 했어요. 레게 머리 아세요? 씨젠 머리. 이제 묶고 나서 왔는데 사장님이 야, 네 팬들 앞에 서 있다. 큰일 났는데? 딱 나갔는데 저를 보자마자 어깨가 짧은 순간이었어요.
아.
제가 또 이 얘기를 해야 될 이유가 성추행을 당해요. 엉덩이 그냥 과감하게 만지시고, 친근한 이미지니까 엉덩이 그냥 만지고.
아이고. 아이고, 이건 더.
그중에 가장 기억나는 게 어떤 어르신 아저씨였는데 여기를 되게 음흉하게 이렇게, 멘트가 너무 싫어요. 만져주니까 좋아? 막 이런 멘트예요.
그것도 아르바이트생이니까 어떻게 못하고.
예! 저는 말을 못하니까 너무 깜짝 놀랐죠.
아, 이거는 내가 지금 소름 돋았어.
계속 오니까 오늘은 내가 결판 지어야겠다. 사장님한테, 사장님 저 오늘 출근할 건데 그 펜타 아저씨 올 겁니다. 제가 전화할 때 3초 안에 뛰어나와 주셔야지 그 범인 잡을 수 있습니다. 가만히 앉아 있었어요. 애들 와서 에이 이런 소리다 하면은 애비 애비.
오늘 중요한 날이야.
저기서 또 이렇게 오는 거예요. 111 눌러놨어요. 근데 또 오 섹시하면서 또 이렇게 만져서 제가 아저씨 귀를 <laughs> 잡아당겨가지고 아저씨 건들지 말라고. 근데 아저씨가 상관없다는 듯이 해서 제가 아저씨를 꽉 잡고 경찰에 전화했어요.
박수 한번 치고 가시죠.
아, 근데 이게 정말 위험한 일이에요. 이렇게 알바생의 가림막이 있다면 막대하는.
너무 막대요.
그리고 진짜 연령대를 다 떠나서 이러면 안 돼요.
똥침을 하는 아줌마가 있었는데
침.
똥침을요? 애들이 아니고 아주머니께서?
아주머니가 똥침을 하는데 저도 저 25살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곤혹스럽죠, 이거 진짜.
너무 저희 엄마도 안 찔러요.
제일 좋은 거는 만지려고 하기 전에, 벗기려고 하기 전에 차단을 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차단을 해야죠. 말을 안 하려고 했어요. 그렇게 하니까 다들 당하는 거예요. 그런 거 과감하게 버리시고 피해를 받았으면 알려야 돼요. 이 사람 지금 저를 만졌고 저는 지금 이래서 너무 괴롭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 이 사람 도망가거나 할 거 아니에요?
진짜 이 얘기를 들었을 때 멘탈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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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해야 하는 알바.
이해가 갑니다, 이제. 정말 정말 정말
이 사람이 저를 만졌어요 하고 큰 소리를 내는 것조차도 멘탈이 강하고 정말 큰 용기가 있어야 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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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해야 돼.
네, 맞죠.
피부 트러블이 오지게 나는 알바. <laughs> 탈을 안 쓰고 이래도 땀이 나는데
사계절 내내 하셨을 텐데.
멘탈이 정말 정말 강해하는 것보다 특히 더위에 있어요. 이렇게 땀이 주룩주룩 나요. 정말 주룩주룩 나요. 탈이 붙어요. 계속. 너무 비위생적이에요.
탈을 못 빨아요?
탈 못 빨죠. 맨날 해야 돼요.
하면 또 모양도 망가지기도 하고.
근데 이제 여기 공기가 이렇게 입 모양에 여기로 이제 공기가 통하는 거예요. 배를 이렇게 눌러요. 여기 안에 있던 뜨거운 연기들이 밖에 나가니까
와, 그 연기가 이렇게 샥 나온다.
와, 예, 다 나와요. 다 나와요.
그 정도로 이제 땀이 가득 차 있는 거죠.
땀이 많이 나니까.
아, 그러네. 웃을 일이 아니네, 이게.
예. 등!
땀띠 막
예, 땀띠. 예, 땀띠가 멜빵 같은 거 내거든요. 끈 같은 데도 진짜 너무 찝찝하고
끈대로. 이게 여름에만 한정되는 얘기인가요? 아니면
겨울에도. 겨울에 차를 쓰면은 공기가 안 들어와요. 땀 나면 방출이 안 돼요. 엄청 힘들어요. 그리고 옛날에는 간단하게 전단지 나눠주고 이렇게 하면 됐는데 지금은 춤을 추고
그 동영상 같은 데 보면 전쟁을 하잖아요, 거의.
하나씩 생기는 거예요.
그쵸.
기억나는 게 댄스 보컬 학원에서 펭귄 알바가 나왔는데 브레이크 댄스를 추는 거예요.
댄스 학원이니까.
<laughs> 댄스 학원이니까 빡! 빡! 빡!
제가 열심히 정리를 해봤습니다. 끼 많은 사람한테 무척 좋은 알바이다. 사장님과 임금 협상이 아주 용이하다. 잘하면 잘할수록 시급을 높게 받을 수 있죠. 피부 트러블이나 더위는 좀 유의해 주시면 좋겠고요. 눈치 보지 않고 즐겁게 일하고 싶으신 분 지원해주세요.